주 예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신앙하는 이유는 구원의 문제와 연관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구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출애굽기 십이 장의 말씀을 살펴볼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은 열 번째 재앙과 유월절에 대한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해 성경이 말하는 구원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한 후 성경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를 모두 불러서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먹을 양이나 염소를 준비하여 유월절 제물로 잡으십시오. 우슬초 묶음을 구하여다가 그릇에 받아 놓은 피를, 놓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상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뿌리십시오. 여러분은 아침까지 아무도 자기 집 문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을 치려고 지나가시다가 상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바른 피를 보시고 그 문 앞을 그냥 지나가실 것이며 파괴자가 여러분의 집을 치러 들어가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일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지킬 규례로 삼아 영원히 지키게 하십시오. 아멘. 창세기 오 장에는 아담 후손들의 족보가 나옵니다. 이 족보를 보면 하나의 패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담은 백삼십 살에 셋을 낳고 셋을 낳은 뒤 팔백 년을 살다가 구백삼십 세에 죽었다. 이런 식입니다.
몇 살에 누구를 낳고 몇 살에 죽었다. 족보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행적이 이런 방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모든 아담의 후손은 죽음으로 삶이 끝났다는 사실입니다. 죽음의 존재, 그것이 우리 사람의 모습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죄의 결과입니다. 아담이 죄를 지었고 죄 아래 사는 모든 사람은 그렇게 죽음으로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영생의 삶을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것, 죽음을 이기고 영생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진행하셨습니다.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 방법이 유월절을 통해 상징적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유월절의 말씀, 이 유월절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님은 아홉 가지의 재앙으로 바로를 공격했습니다. 왜 바로를 공격했습니까? 바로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죽음으로 몰고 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해방하기 위해 바로와 싸우십니다. 성경에서 이 바로는 죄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사람이 죄 아래에 살듯이 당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바로의 압제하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자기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실까? 하나님은 아홉 가지 재앙으로 심판했지만 바로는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것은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이집트 땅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을 치십니다. 바로의 아들로부터 해서 짐승의 맏배까지 모든 처음 난 것이 죽도록 하셨습니다. 죄의 결과가 죽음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 심판을 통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 가운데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 그 방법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 앞에 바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받을 수 있다. 하나님은 그것을 가르치십니다. 자, 그런데 왜 유월절 양의 피를 바르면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죽지 않고 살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속죄와 연관이 있습니다. 성경은 피의 생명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양의 피를 바른다는 것은 그 양이 대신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 양이 자기 생명으로 그 속죄하는 것입니다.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천사가 죽음의 심판을 집행하기 전 각 가정마다 양 한 마리를 잡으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 양은 흠이 없는 수컷으로 일 년 된 것이어야 한다. 그렇게 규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양을 아빕월 십사 일 해지기 전까지 잡아야 한다 말씀합니다. 또 잡은 양의 고기는 집의 모든 식구들이 집 안에서 불에 구워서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양의 피를 집의 좌우 문설주와 상인방에 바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천사가 심판을 집행하면서 그 피의 표식을 보고 그 집은 넘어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넘어간다. 유월이죠. 그래서 이 양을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부릅니다. 이 유월절 어린 양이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신약 성경은 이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 죽는 그날, 그 시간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 어린 양을 잡을 때 그 규정을 보면 뼈를 꺾어서는 안 됩니다. 그처럼 예수님도 돌아가실 때 뼈를 꺾지 않았다는 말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좌우에 있는 죄수들은 뼈를 꺾어서 빨리 죽도록 만들었다, 그런 말이 나오는데 예수님은 뼈를 꺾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그 나무로 된 문 앞에 발랐을 것 아닙니까? 그처럼 예수님은 나무로 된 십자가에서 자기 피를 흘리며 죽으셨습니다. 여러 가지 기록들을 볼 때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증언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어린 양이 죽음으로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의 심판을 넘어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보혈을 믿는 사람은 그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방법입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은혜를 경험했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 은혜가 서서히 잊혀집니다. 그리고 또 마음이 아, 교만해지고 굳어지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구원 역사를 잊지 않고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유월절 절기를 만들어 매년 아빕월 십사 일이 되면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매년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봅니다. 온 가족이 그 어린 양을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구원을 베풀어 주셨지, 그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방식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 어린 양을 먹을 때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급히 먹으라고 합니다. 이것은 유월절 사건이 얼마나 급박한 상황에서 일어났는지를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인간이 계획하고 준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급히 그 유월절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너무나 급해서 음식을 요리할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빵을 발효시킬 시간이 없어서 누룩 없는 빵을 먹었습니다. 또 쓴 나물을 먹었습니다. 요리할 시간이 없습니다. 쓴 나물을 먹었습니다. 이 쓴 나물은 이집트에서의 생활이 얼마나 쓰라리고 고달팠는지를 기억하게 하는 음식입니다. 이런 음식들을 먹으며 그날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는지 후손들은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유월절 의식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묻혀서 대신 죽음의 심판을 겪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죽은 후 부활하실 때까지 그 삼 일간을 영으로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셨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옥이란 지옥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영으로서 죽음의 심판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아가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그 죽음의 심판, 그 아픔을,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자신이 고통을 겪음으로, 자신이 죽음으로 사람을 살리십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대신 대속의 값을 치르셨습니다. 유월절이 끝나면 무교절이 시작됩니다. 유월절 다음 날부터 칠 일간 누룩 없는 빵을 먹는 절기인데요. 하나님은 이 무교절을 통해서 유월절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왜 유월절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만 했을까요? 누룩은 발효시키는 재료입니다. 발효를 다르게 말하면 부패시키는 것입니다. 누룩은 부패시키는 것, 즉 죄를 상징합니다. 누룩이 반죽 속에 들어오면 반죽이 부풀어 오르지요. 그처럼 죄는 우리 안에서 자기 스스로를 크게 만듭니다. 스스로를 하나님처럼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삶을 살게 합니다. 그리고 누룩으로 반죽을 발효시키면 그 반죽이 부드럽고 맛이 좋아집니다. 맛있는 빵이 됩니다. 그처럼 사람은 죄를 지으면서 그 죄가 자기 인생을 달콤하게 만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를 보고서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다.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죄가 아, 이, 이렇게 하면 내가 인간답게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즐겁게 살 수 있겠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듭니다.
깨끗하게 살면 삶이 재미없을 것 같이, 같이 그렇게 생각하게 만듭니다. 누룩은 죄를 상징합니다. 지금 하나님 뭘 말씀합니까? 유월절 어린 양이 죽은 후 이 일주일 동안 누룩을, 누룩이 없는 빵을 먹으라. 무슨 말입니까? 이제 모든 죄가 해결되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가 해결되었다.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죄를 상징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누룩 없는 빵을 먹으라. 그 말입니다. 너희는 죄로부터 구원받았다. 그러니 죄와 결별하고 살아라. 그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삼 절을 보면요, 이방 사람들은 이 유월절 제물을 먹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허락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 그 사람들에게 이 구원의 은혜가 임한다는 뜻입니다. 십이 장 사십사 절, 돈으로 사들인 종이라 할지라도 그 집안의 사람이 되었다면 그 종은 유월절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비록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구원과 관련해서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해 줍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하나님은 열 번째 재앙을 통해 이집트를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끌어내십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죽지 않고 살 수 있도록 유월절 어린 양을 보내서 자기 백성을 끌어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장차 오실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은혜를 마음으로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 마음에 예수 보혈이 흐르는 사람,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인간의 구원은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산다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한다고 구원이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죄값을 치르게 하시는 방법, 이 방법으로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은 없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마음으로 생각하며 하루를 살아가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독생자를 대신 죽이셨습니다. 왜 죽이셨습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큼 귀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서라도 우리를 살리고 싶은 만큼 그렇게 큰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믿음의 삶, 영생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신앙으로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세속화된 세상 속에서 신앙으로 사는 것은 더더욱 쉽지 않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이렇게 사는 것이 더 낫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보다 세상의 지식과 정보, 자신의 욕심, 이런 것에 더 끌리기 쉬운 그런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놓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그분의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주님의 영, 성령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삶의 방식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그 구원의 길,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믿음의 길, 그 길을 가는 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방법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갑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대신해 죽게 하시고 죄로부터 건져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영원히 죄 아래서 살며 죄의 억압 아래에서 고난당하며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죄로부터 끌어내셨습니다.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오라는 것이었는데 우리 모두 하나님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믿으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한 분 한 분을 축복해 주시고 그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